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 축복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앞, 뒤, 좌우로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하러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과 기쁨이 차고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 주일 예배 순서가요, 조금 많아서 설교를 좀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기뻐하지 마시고, 예, 오늘 예배 성찬식도 있고 뒤에 또 재직회도 있고 한 시에 또 영어 예배도 있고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제가 설교 준비했는데 지금 평소에 설교하던 대로 이걸 다 하면 아무래도 시간이 좀 안 될 것 같아서 이거를 삼분의 일로 제가 줄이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어, 말씀, 명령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뭘 하라고 하셨습니까? 일 절 말씀입니다. 따라합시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게 지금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듣고 순종하면 오늘 설교 안 해도 됩니다. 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하나님이 왜 우리들에게 일어나서 빛을 비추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그 이유가 이 절에 나와 있죠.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려니와. 이 세상이 깜깜하기 때문에, 이 세상 사람들의 마음이 어둡기 때문에 우리가 일어나서 빛을 비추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왜 이 세상이 어둡습니까? 세상이 어두운 이유는 세상의 물리적인 어두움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어두움을 가리킵니다. 이 세상에 지식이 없어서, 못 배워서, 정치, 경제, 문화, 예술 이런 것들을 몰라서 어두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몰라서, 죄가 뭔지 모르고 영원한 나라가 있는지를 모르고 살기 때문에 어둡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은 다 어두움 가운데 사는 사람입니다. 어디가 길이고 어디가 진리고 무엇이 진리고 무엇이 생명인지 알지 못하고 마치 깜깜한 어두움 가운데서 더듬거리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팔 절에는 저희 총명이 어두워지고 저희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저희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이 세상 사람들의 상태입니다. 어두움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왜 사람들이 어두움 가운데 빠지게 되었냐 하면, 하나님을 모르고 이런 죄와 사망 가운데 빠지게 됐냐면 다 죄 때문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하나님의 그 밝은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이유가 사람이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죄는 사람을 어둡게 만듭니다. 죄는 세상을 어둡게 만듭니다. 죄가 밝은 거 좋아하는 거 보셨습니까? 죄는 어두운 걸 좋아합니다. 죄는 항상 구석진 것을 좋아하고 죄는 항상 어두운 것을 좋아합니다. 죄가 사람을 어둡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죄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서 아무리 많이 가져도, 세상에서 아무리 많이 배워도, 세상에서 가진 것이 없어도, 배운 것이 없어도 일자무식꾼이라도 죄 때문에 어두워지는 겁니다. 지식이 없어서 어두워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정말 길을 알지 못하고 살기 때문에 헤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세상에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나가서 일어나서 비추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뭘 비추어야 되겠습니까? 비추어야 되는 것은 다름 아니라 참빛입니다. 참빛은 요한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다. 이 빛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빛입니다. 우리가 비추어야 될 빛은 빛으로 오신, 어두운 세상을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비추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빛을 비출까요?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내용이 먼저 일어나라 그랬습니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그랬죠. 빛을 비추기 위해서는 먼저 일어나야 됩니다. 빛을 이 책상 밑에다 두는 사람 없습니다. 등경 위에 두는 사람입니다. 빛은 일어나야 됩니다. 일어난다는 것은 잠에서 깨어난다는 것이고 죄에서 돌이킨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이사야가 이 말씀을 할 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빛을 받고 사는 백성들이었습니다. 다른 이방 민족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지 못하고 나무로 깎아서 이게 신이다, 무슨 돌로 깎아서 이게 신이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전 세계 여러분 다큐멘터리 프로그램들 보고 여행 프로그램 보면요, 어딜 가도 나무로 돌로 깎아서 금속으로 깎아서 그걸 신으로서 사람들이 거기다 절하고, 무지하니까 내가 깎은 게 어떻게 신이 되겠습니까? 사람이 만든 게 어떻게 신이 됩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게 신인 양 거기에다가 절을 하고 천 번을 절을 하면 된다, 뭐 만 번을 절을 하면 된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이방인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던 백성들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다 알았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는지도 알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갈 때는 짐승을 잡아서 피를 뿌려서 하나님 앞에 가야 된다. 하나님 앞에 갈 때는 아무데나 가면 안 되고 하나님이 지정하신 장소에 가야 된다. 다 알았습니다. 빛으로 살아가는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도 죄를 지으니까 다시 어둠에 빠져버리더란 말입니다. 이사야가 그걸 가르쳐 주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를 지으니까 어둠 속에 빠져버리는 겁니다. 오늘 본문 육십 장 그 앞에 오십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공평이 우리에게서 멀고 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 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두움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 행함으로 우리가 소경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때같이 넘어지니 우리가 강장한 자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은지라. 우리가 곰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공평을 바라나 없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서 멀도다. 이게 지금 이스라엘의 상태입니다. 빛을 받은 백성들이 지금 빛 가운데 없는 거예요. 어두운 가운데서 고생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소경같이 담을 더듬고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고 깜깜한 가운데서 행하고 낮에도 황혼때같이 넘어진다. 지금 이런 상태에 빠진 겁니다. 왜 그랬습니까? 왜 빛 가운데 빛을 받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죄 때문이죠. 하나님 외에 우상을 섬기니까, 하나님보다도 더 세상을 사랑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도 우리가 예수님보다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면, 이 세상의 죄 가운데 빠지면 예배 드리는 것보다도 비즈니스 하는 게 더 좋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것보다도 성도들과 교제하는 것보다도 다른 성도들을 섬기는 것보다도 돈 버는 게 더 좋고, 그러면 어두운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빠지는 그런 어두운 가운데 우리도 빠지지 말란 법이 없어요. 그럴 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겁니다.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심판하셨습니다. 채찍을 드셨습니다. 우리도 이 세상을 사랑하면, 죄 가운데 빠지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가만 안 두십니다. 사랑의 채찍을 드십니다. 우리를 때리실 것입니다. 이런 음성을 듣고 경고의 음성을 발할 때 우리가 들고 일어나야 된단 말입니다. 듣고 일어나야 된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여러분, 환난을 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저앉았습니다. 빛이 없으니까, 어디가 길인지 어디가 진리인지 알지 못하니까 깜깜한 가운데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고 어디를 가야 될지 몰라가지고 주저앉아 있습니다. 질병이 일어났습니다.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환난이 다가옵니다. 그 가운데서 그냥 주저앉아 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일어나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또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 세상 가운데 빠져서 환난이 왔습니까? 질병이 왔습니까? 고통이 왔습니까? 그 가운데 빠져서 슬퍼하며 고통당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우리를 일으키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어두움과 절망 가운데 주저앉아 있는 자들에게 하신 말씀, 예수님의 말씀은 일어나라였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루는 나인성으로 가셨습니다. 장례 행렬을 만났습니다. 누구 장례 행렬인가 보니까 그 성의 과부의 외동아들이 죽었습니다. 지금도 여인들이 남편 없이 혼자 살기도 힘든데 그때 당시로서는 여인들이 남자가 없는 데서 산다는 것은 불가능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남자 아이 하나도 이제 죽어버렸습니다. 얼마나 절망적이겠습니까? 희망이라고는 도무지 없는 이 장례식입니다. 그 장례식 행렬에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가까이 가셨습니다. 관에 손을 대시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예수님께서 일어나라고 말씀하시니까 죽었던 자가 벌떡 일어나 앉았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회당장 야이로가 열두 살 먹은 자기 외동딸이 죽었습니다. 회당장쯤 되면 온 유지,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위문을 하러 조문을 하러 와가지고 통곡하고 곡하고 슬픔이 가득 차 있는 집에 예수님께서 가셨습니다. 그리고는 죽은 아이의 손을 잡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이야 일어나라. 아이야 일어나라. 죽은 자들뿐만 아닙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삼십팔 년 동안이나 병으로 꼼짝 못하고 누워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면서 물으셨습니다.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주여, 내가 낫기를 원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일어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무슨 이유에서든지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일어나라. 하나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른 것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일어나라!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라. 슬픔의 자리에서 일어나라. 문제와 어려움에서 일어나라. 더 이상 주저앉아서 낙심하지 말고 탄식하고 있지 말고 주님의 십자가를 붙잡고 다시 일어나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을 순종하는 분들 되길 바랍니다. 일어납시다. 그리고는 그 다음에는 빛을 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빛을 발하라. 우리가 빛을 비춘다는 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사실 우리가 빛을 낼 수 있는 존재는 아닙니다. 우리가 뭔 빛을 낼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도 이 세상 죄 가운데 살던 사람들인데 빛을 낼 만한 능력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빛을 비추라, 빛을 발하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빛을 발할 수 있는 이유는 빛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와 계시기 때문입니다. 빛 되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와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가 죄로 가리지만 않으면, 우리의 삶이 죄로 가리워지지만 않으면 우리 속에 계신 예수님께서 빛을 발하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빛이 발휘가 된다는 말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빛을 발하라고 하신 그 말씀의 의미를 명료하게 보여주신 구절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거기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빛을 사람 앞에 비치란 말씀입니다. 근데 그게 뭡니까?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 빛 되신 우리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합니다. 오늘 본문 육십 장 일 절에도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와 함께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빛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빛을 비추는데 예수님께서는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어떻게 비추란 말입니까? 착한 행실을 통하여. 착한 행실을 통하여. 우리가 착한 행실을 통하여서 세상 사람들에게 비추면 이같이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 이게 빛을 비추는 겁니다. 간단 명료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한 가지 예만 들고 마치겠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도 뉴질랜드에서 태어난 데이비드 부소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홉 살 되던 해에 엄마가 이 아이를, 데이비드 부소를 이끌고 고아원으로 갔습니다. 그리고는 맡겼습니다. 고아원에 맡겼다는 말은 버렸다 이 말입니다. 그 이후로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로 평생 동안 한 번도 아빠, 엄마 얼굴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 어린 심정에, 아홉 살 어린 심정에 부모에게 버림받은 아이입니다.
참 그 마음에 슬픔과 좌절과 절망과 분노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데이비드 부소가 고아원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냥 놔두면 이 세상의 밑바닥 인생이 될 만한 인생인데 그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하나님이 자기 아버지가 되고 나니까 이 데이비드 부소의 마음에 희망이 생겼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야겠다는 소망이 생겼습니다. 모든 일을 열심히 하기 시작했습니다. 열일곱 살 되던 해 호주로 건너갔습니다. 뉴질랜드에서 호주로 건너갔어요. 그리고는 핫도그를 만들어 팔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길거리에서 팔다가 나중에는 그 야구 경기장, 축구 경기장, 경기장 안에 가서 팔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에게 입소문이 나고 잘 되니까 가게를 얻게 됩니다. 이 가게를 얻어서 장사를 하는데 워낙에 맛이 좋으니까 사람들에게 소문이 나서 가게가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서른다섯 살이 되었을 때 이분이 핫도그로 시작을 해가지고 스무 개가 넘는 회사를 거느린 백만장자가 되었습니다. 서른다섯 살에. 여러분, 나이 서른다섯 살에 회사 스무 개 이상을 거느린 백만장자가 되었으면 모든 것 다 이루었지 않습니까? 떵떵거리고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편안하게 남은 삶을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하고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데이비드 부소가 그 마음이 편치가 않았습니다. 돈은 많이 벌었는데 마음이 편치가 않았어요. 그때 마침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호주에 태풍이 몰아쳤습니다. 태풍의 피해를 받은 그 지역을 돌아보기 위해서 다윈이라고 하는 도시로 갔다가 그곳에서 절망적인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절망적인 게 딴 게 아닙니다. 다시 일어설 수 없다는 게 절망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뭔가를 한번 해보려고 해도 자본이 없어요. 자본이 없는 사람들은 뭘 해보려고 해도 할 수가 없어요. 자본을 처음에 빌려서 시작을 해야 되는데 누가 빌려줄 사람이 없어요. 누구를 뭘 믿고 빌려주겠습니까? 은행에서 뭘 믿고 빌려주겠습니까? 사람들이 뭘 믿고 빌려주겠습니까? 담보가 없으니까 빌릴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급하면은 궁여지책으로 사채를 빌렸었는데 이 사채 이자가 보통 이자가 아니죠. 이게 빌렸다가는 완전 패가 망신하는 지름길이죠. 이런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데이비드 부소가 자기가 도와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일을 하라고 부르신 줄 누가 알겠나 생각을 하고 그 일에 자기가 하기 위해서 회사를 따로 차렸습니다. 그 마라나타 트러스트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여러분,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트러스트 회사를 세워서 뭘 했냐면 담보도 없고 돈이 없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절망적인 사람들에게 무담보로 소액의 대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이야 여러분 이게 유엔 그, 그 노벨 평화상도 받은 사람이 생겨났습니다. 소액 대출로. 그 뭐 유누스라고 하는 사람이 소액 대출로 그 평화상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만 실제로 이 소액 대출을 시작한 사람이 바로 이 데이비드 부소입니다. 맨 처음에 자기가 모은 재산을 거기다가 마라나타 트러스트에다 다 부어넣고 그리고 처음으로 첫 시작으로 빌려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조그마한 돈입니다. 처음에 그 액을 빌려주지 않습니다. 조그마한 돈을 빌렸는데 그 돈을 빌린 사람들이 조그마한 가축을 사가지고 그 가축을 늘려서 비즈니스를 하기 시작했는데 다시 돈을 갚고 갚고 하면서 조금 더 늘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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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 사람이 성공을 한 겁니다. 그 입소문이 퍼지면서 이 마라나타 트러스트에 돈을 빌리러 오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동남아시아에서 성공을 거두니까 아프리카로 건너갔습니다. 아프리카에서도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소문이 나니까 이천사 년도에서 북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언론에서는 도무지 알려지지 않는 사실입니다만 이 데이비드 부소가 북한으로 건너갔습니다. 그리고는 상황을 살펴보고는 마라나타 트러스트와 북한의 회사와 합작을 해가지고 북한의 소액 대출 비즈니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비공식적인 집계입니다. 모르긴 해도 지금 북한 장마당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데이비드 부소의 돈을 빌려서 장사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분이 전 세계 삼백만 개 이상의 일자리를 만들어냈다고 칭송을 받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얼마든지 자기가 이룬 성공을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기 남은 생애를 위해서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이 데이비드 부소가 모든 재산을 이 세상에 가난하고 불쌍하고 도무지 할 일이 없는 그런 사람들에게 베푸는 삶을 살게 된 거죠. 여러분, 이게 바로 세상에 빛을 비추는 삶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일어나 빛을 비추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착한 행실을 하는 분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맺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죄로 말미암아 어두움에 헤매고 있는 이 세상을 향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일어나서 빛을 비추라고 말씀하십니다. 빛 되신 예수님을 믿어서 빛의 자녀가 된 우리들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제 죄 가운데서 일어나서 착한 행실로 빛을 비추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으로 빛을 비추고 빛 되신 예수님을 전하는 삶으로 빛을 비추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우리 뉴저지 제일 한인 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다시, 다시 일어나서 빛을 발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